제141편 공생애의 시작. 9. 예루살렘을 향하여 떠나다. 3월의 마지막 날 월요일에 예수와 사도들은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파른 여행길에 올랐다. 베다니의 나사로는 예수를 만나려고 요단강에 두 번 내려온 적이 있었고 그들이 예루살렘에서 머무르기를 바라는 한 베다니에 있는 나사로와 그 누이들의 집에서 주와 사도들이 본부를 만들도록 모든 준비가 되어 있었다. 요한의 제자들은 요단강 건너의 베다니에 남아서 대중을 가르치고 세례를 주었고 예수가 나사로의 집에 다다랐을 때 오직 12사도가 그를 동반하였다. 유월절을 지내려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기 전에 여기서 예수와 사도들은 닷새 동안 머물며 쉬고 원기를 회복했다. 그들이 그들의 필요에 따라 봉사할 수 있는 곳, 주와 사도들이 그들의 형제의 집에 있는 것은 마르다와 마리아의 삶에서 큰 사건이었다. 4월 6일 일요일 아침 예수와 사도들은 예루살렘으로 내려갔다. 주와 12사람이 모두 예루살렘에 함께 간 것은 이번이 처음이었다.